음, 루루루 루루루. 난, 난 투명화 안 줄 때부터 이미 삐져 있었어.
그거 막 아니 그거 나 밖에서 준 거라고. 집에 없어서 못 줬다고 투명화. 근데 집에 있는 건 어디 있지?
그, 그 상황을 말해줬으면은 내가 삐지질 않지. 근데 그 태도가 마음에 안 들었다니까.
음.
아니 내가 고미야 들어봐봐.
뭔, 뭔 태도?
내가 포스터를 만들어주기로 했어.
어.
어.
근데 내가 삼 일 전부터 이미지 좀 달라고 지랄지랄 했는데 아무도 안 줘.
<laughs>
어.
그리고
근데 도끼는 잠깐 잠깐 그만. 근데 그 와중에 준 사람 나뿐이다. 인정?
근데 준 것도 뭐 지대로 주지도 않고
만들어지기 전에. 잠깐!
또 뭐
밖에서라도 그 찾아서 준 그 정성. 집안이 아니라 투명화된 건 없었어.
내가 근데 집 안에 있는지 바깥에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아는데요. 근데 그걸 딸랑 띡 주니까 내가 아니 투명화로 달라가요.
근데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내가 제일 선녀였어 아니야? 말해봐. 맞아 틀려.
아니 투명화로 달라고 해.
인정해 안 해? 내가 제일 선녀였어 아니었어?
아,
인정해 안 해? 인정해 안 해? 빨리.
선녀는 맞는데 썩 나갔어.
그치?
아니 고미야 들어봐. 내가 투명화로 달라고 했는데 왜 투명화 안 된 이미지 줬냐고 내가 뭐라 했다?
어. 어. 어.
그랬더니 네가 알아서 누끼 따래.
와, 미친.
그렇게 얘기하는데
아니 그렇게 말 안 했어. 아니
와,
그렇게 얘기하는데
뭐 내가
진짜.
그렇게 얘기하는데
아니 그렇게 얘기 안 했어. 왜, 왜 도끼님 왜 엠에스지 팍팍 첨감?
투명화 시켜줘. 이게 누끼 따줘랑 뭐가 다른 건데?
라고 얘기했어. <laughs> 저, 저렇게 얘기했어.
누끼 따줘랑 투명화 시켜줘랑 뭐가 다른 건데요 대체? 예?
아무튼 근데 그마저라도 반응하고 대답한 사람 나밖에 없다. 나머지 두 명 혼나야 돼.
아니, 대답을 해주면은 기분이 좋아하는데 기분이 안 좋아지는 답변만 했다니까. 내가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포스터를 올렸어.
알았어. 그러면 도끼님
그랬더니 포스터 보자마자 와 저거 오타 뭐임? 처음 보는 단어네. 물?
아.
물? 막 이러면서 막 비꼬잖아.
와, 진짜 너무했다.
그러면은 다음부터는 대답이 안 좋아 <laughs> 애매할 때 답장을 안 할게.
아 그런 거.
기분 좋아질 때만 답장할게.
와.
와.
<laughs> 아니, 아니 단추가 이걸 알고서 답장을 안 한 건가?
쓰레기.
<laughs> 독자랄 뭐야 단추?
레트님, 레트님 우리한테서 그런 거 배워가지 마요.
아니 뭐야?
그런 거 배우는 거 아니야.
확실한 거 아니면 다, 답장 안 하는 거 단추 이래서였나? <laughs>
<laughs>
와.
아니.
진짜 단추는 자러 갔어. <laughs>